그리즈 펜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즈 펜슬은 쓰리디 공간에 투디 드로잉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tool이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vertex와 또 엣지로 이렇게 이루어진 이런 모양에다가 이렇게 선을 입혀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칠을 추가해 줄 수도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런 선을 stroke라고 부르고 이런 칠을 fill이라고 부릅니다. 아무래도 애프터 이펙트에서 모양 layer를 다뤄보신 분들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애프터 이펙트의 모양 layer들도 하나의 모양 layer 안에 다양한 도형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죠. 그것과 똑같이 그리즈 펜슬도 object 안에 여러 장의 layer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투디 드로잉을 위해서 만들어진 tool이다 보니까 타블렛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tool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우스로도 잘 그리려면 그리겠지만 아무래도 펜보다는 훨씬 불편한 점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도 이번 시간에는 네, 이렇게 액정 타블렛을 사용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즈 펜슬을 추가하려면 Shift A 누르고 grease pencil 메뉴에서 stroke를 골라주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어, Draw 모드로 가셔서 그냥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이렇게 그리면 네, 화면상에 이렇게 낙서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아니라면 아예 어, 인터페이스를 파일, New, 투디 애니메이션을 선택해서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면 이런 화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아주 특별한 화면은 아니고요. 화면을 돌려보면 그냥 쓰리디 viewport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냥 쓰리디 환경에서 world 세팅을 하얀색으로 해주고 그냥 카메라 view로 설정되어 있는 이 화면이 투디 draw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viewport를 다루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스크롤해서 확대 축소도 할 수 있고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화면을 움직일 수도 있고 네, 다루는 게 똑같습니다. 투디 드로잉 환경에서 작업을 시작하시면 그냥 기본 세팅으로 여기 stroke가 들어가 있고요. layer에 line과 fill이라고 하는 두 개의 layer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material에 가보시면 이렇게 기본 값으로 들어있는 material들이 설정이 되어 있게 됩니다. 이거는 그냥 샘플처럼 그냥 들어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필요 없으면 그냥 material 선택하고 마이너스 눌러서 지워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브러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화면은 네, draw 모드로 선택이 돼 있으면 그리즈 펜슬로 자유롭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게 돼 있고요. 이쪽 pencil을 들어가 보면 원하는 브러쉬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죠. 잉크 펜 선택하고 이렇게 그리면 네, 이런 모양이 되고요. 네. Pen rough를 고르면 네, 이런 식으로 약간 울퉁불퉁한 느낌의 브러쉬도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타블렛을 사용하게 되면 필압 설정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타블렛을 사용하는 게 장점이 많이 있는데, 가령 예를 들면 마우스를 가지고 드로잉을 할 때 펜의 두께를 설정하려면 F를 누르고 이렇게 딱 설정하면 이 설정된 두께로만 그릴 수가 있잖아요. 이미 그려진 stroke에 두께를 바꾸고 싶으면 Edit 모드로 들어가서 크기를 바꾸고 싶은 부분의 vertex를 선택한 다음에 Alt S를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바꿔줘야 돼요. 어, Proportional Editing 기능이 활성화시켜주면 좀 더 부드럽게 크기를 이렇게 키워줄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의 스트로크 안에서 두께를 좀 달리 표현하고 싶을 때 마우스를 가지고 하면 아무래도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타블렛을 사용하면 fill up이 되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렇게 fill up을 가지고 두께를 표현해 줄 수가 있는 거죠. Fill up 설정은 어디에 있냐면요. 메뉴들 중에 이런 식으로 펜 모양을 하고 있는 아이콘들이 켜져 있으면 해당 메뉴에 대해서 fill up을 감지하겠다는 뜻입니다. 지금 현재 Radius가 fill up을 인식하게 돼 있죠. 여기에서 설정한 fill up은 펜의 최대 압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F 눌러서 이렇게 스트로크의 두께를 두껍게 해주면 이런 식으로 최대 두께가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 옆에 strength라고 하는 거는 이제 농도를 이야기하는데요. 좀 낮춰볼게요. 이렇게 strength가 낮은 상태에서 어, 마우스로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주면 검은색을 설정하고 그렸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회색이 그려지게 되고요. 반복하면 할수록 진해지죠. 투명도를 갖고 있다는 뜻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타블렛을 가지고 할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설정한 농도는 최대 농도를 의미하기 때문에 최대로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칠을 하면 최대 농도가 검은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이곳에서 농도가 약간의 투명도를 갖는다고 했는데 그게 같은 스트로크 안에서는 투명도를 갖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해서 클릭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겹치게 한다고 해도 이 부분은 진해지지 않고요. 다른 스트로크가 이렇게 올라가면 그 부분이 농도가 더해지게 되는 겁니다. Fill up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 때 연하게 그리다가 진하게 그리고 거기를 다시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이 부분이 투명도가 아니라 그냥 겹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표현되기를 원치 않는다면 material 설정에 들어가서 셀프 오버랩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는데 이렇게 뒤쪽에 그린 것들이 앞으로 표현되게 돼요. 그 다음에 있는 이 두 개의 옵션은 어, 스트로크의 끝 모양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의미하는데요. 자, 이렇게 그렸을 때 기본값은 선의 끝 모양이 이렇게 둥글게 표현이 되는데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하면요, 끊어지는 모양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드밴스에 들어가 보면 샘플 레이트를 설정하게 돼 있는데, 자, 십으로 돼 있을 때 이렇게 그리는 거하고 일로 돼 있을 때 이렇게 그리는 거하고요. Edit mode에 들어가서 vertex들을 살펴보면 숫자가 낮은 쪽에 vertex가 좀 더 적은 걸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액티브 스무스는 약간 손떨림 방지 같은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거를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액티브 스무스가 영으로 되어 있는 스트로크하고 최대로 되어 있는 스트로크의 모양이 다르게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앵글과 팩터라고 되어 있는 거는 스트로크의 방향이 가로, 세로를 두께를 좀 다르게 표현할 때 사용하는 건데, 그냥 지금 현재는 팩터가 영이기 때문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요. 팩터를 한번 이렇게 올려놓고 극단적으로 올려놓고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해보면 세로선의 두께가 아주 얇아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반대로 앵글을 구십 도로 이렇게 해주면 네, 가로선은 거의 안 보이고 세로선만 두껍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팩터를 영 점 오로 하면 이런 식으로 필압이 없더라도 약간 펜 느낌을 좀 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에서 알아두면 좋을 거는 여기 Trim Stroke End라고 써있는 이 옵션은 어떤 거냐면요. 동그라미를 그리거나 할 때 이렇게 약간 끝에가 삐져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Trim Stroke End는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을 자동으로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에서 랜덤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두께를 랜덤 값을 이렇게 올려주, 올려주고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네, 두께가 랜덤하게 표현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 선 스트로크 모양을 이렇게 클릭해 보면 한 스트로크 안에서는 랜덤이 발생하지 않고 스트로크를 그릴 때마다 랜덤하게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쭉 밑으로 가서 Stabilize Stroke를 켜주게 되면 이 스트로크가 그려지는 이 끝의 모양이 약간 끌어당기는 듯하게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흔들려도 네, 흔들림이 별로 표시가 되지 않죠. 그래서 부드러운 선을 그릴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브러쉬를 이렇게 그리다가 가끔 이렇게 원하는 대로 그려지지 않을 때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건 뭐냐면 여-, 어, 이쪽에 가이드가 켜져 있을 때 이런 반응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게 켜지는 단축키가 알파벳 C다 보니까 실수로 누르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좀 잘 안 되면 네, 여기 가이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스트로크를 그리실 때 이렇게, 어, 쭉 그릴 수가 있는데 여기 material이 여러 개가 이미 들어가 있었잖아요. 근데 어, 한 레이어 안에서도 다양한 material을 선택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 material로 이렇게 그리다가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선택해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어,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을 경우에는 알파벳 U키를 누르면 그 자리에서 이렇게 material을 선택할 수 있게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때그때 원하는 material을 선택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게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 뭐 필은 네, 색, 그 색을 채워주는 거고요. 근데 어차피 이거는 material에서 필 값이 되어 있는 걸로 이렇게 그리면 똑같으니까요. 어, 그 밑에 지우개를 좀 살펴보죠. 우리가 이렇게 그리고 나서 지워야 되는데 여기 지우개를 선택을 해보면 기본 값으로 dissolve 지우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지우면 지울수록 이렇게 연해지면서 지워지는 지우개가 돼 있죠. 얘도 똑같이 F 누르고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울 수가 있게 돼 있고요. 근데 이렇게만 지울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쪽에 지우개 옵션이 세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자, 포인트 옵션을 선택하고 지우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그 자리가 깔끔하게 이렇게 지워지는 걸 볼 수 있고요. 더 빠르게 지우고 싶을 경우에는 지우개 옵션에 스트로크 지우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기만 하면 연결된 스트로크를 한 번에 다 지워버리는 이런 방식의 지우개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dissolve 지우개 상태에서 이렇게 지우려면 귀찮잖아요. 이걸 한 번에 영역을 선택해서 지울 수 있는데 알파벳 B를 누르고 이렇게 쭉 드래그하면 그 영역이 다 지워집니다. 그 다음에 dissolve 지우개에서 어, 현재는 Affect Stroke Strength 해가지고 어, 스트로크의 농도값에 영향을 백 퍼센트 미치는 지우개로 돼 있는데 이거를 쭉 빼주고요. 그 옆에 스트로크의 두께에 영향을 주는 지우개로 바꿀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고 지워보면 이렇게 두께가 얇아지면서 지워지는 걸 볼 수 있죠. 두께가 이렇게 얇아지면서 네, 지워주는 독특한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번 이렇게 지우개를 왔다 갔다 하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쓱 쓰다가 컨트롤이나 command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전에 사용했던 지우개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리다가 컨트롤 누르고 지워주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아래에 있는 건 이제 틴트 브러쉬라고 해서 이미 그려놓은 것을 틴트 브러쉬로 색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색을 바꿔놓고 나면 material에서 색을 바꿨을 때 그 부분은 색이 변하지 않아요. 근데 이 틴트 브러쉬가 약간 아쉬운 점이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필이 돼서 색칠해 있는 부분을 틴트로 이렇게 칠을 하게 되면 한 번에 전체 영역이 다 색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틴트를 가지고 효과를 내고 싶을 때는 그냥 조금 무식한 방법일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칠을 해버리는 게, 그 다음에 칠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틴트로 이렇게 칠을 해주면 네, 약간의 편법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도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수채화 같은 그런 느낌도 주고요. 그 다음에 이 커터라고 하는 건요, 이렇게 그렸을 때 커터로 이렇게 잘라버릴 수 있죠. 이제 그 아래쪽은 이제 라인을 그려주는 건데 이렇게 딱 클릭하고 쭉 그려주면 이렇게 노란색 핸들이 생기고요. 어, 엔터를 치기 전까지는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엔터를 치는 순간 이렇게 vertex와 엣지로 어, 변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직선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려주고 엔터를 치기 전까지는 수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선을 더 그리고 싶을 때는 extrude 하는 것처럼 E 누르고 이렇게 그리면 네, 추가로 선을 이렇게 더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엔터 쳐줘야 되고요. 근데 이렇게 E를 눌러서 그리는 거나 그 아래에 이렇게 어, 그리는 거나 사실 똑같죠. 네. 이렇게 하고 엔터를 쳐야 다른 걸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크 툴은 쭉 그려주고 이쪽에 어, 하늘색으로 핸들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곡선을 그릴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알파벳 E를 눌러서 네, 추가로 곡선을 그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엔터 누르기 전까지 얘도 다른 일을 할 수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extrude 해가지고 그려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네, 뭐 페인트 버킷으로 칠도 해줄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겠죠. 그 다음 그 아래쪽 곡선 브러쉬는 이렇게 누르면 네, 두 개의 핸들이 생성이 되게 돼 있습니다. 얘도 E 누르면 네, 또 하나 이렇게 생기게 되고요. 근데 이거 할 때 당황할 때가 있어요. 이거, 이거 컨트롤 Z도 안 되고 뭐 edit mode로 들어가려도 안 되고 막 이런 경우가 있는데 네, 엔터를 치거나 이에스씨를 눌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각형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정사각형을 그리려면 네, Shift 누르고 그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Alt를 누르고 그리면 중심부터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원은 이렇게 쭉 그릴 때 네, 얘도 똑같이 Shift 누르면 완전한 원을 그리고 Alt를 누르고 뭐 Shift 누르면 중심부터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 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 Subdivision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뭐 팔각형을 그리고 싶으면 여기다가 팔 입력하고 그려주면 네, 팔각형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 아래에 Interpolation brush는 애니메이션 할 때 같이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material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Material에 들어가 보시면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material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먼저 이렇게 stroke를 해놓은 것도 컬러를 material에 들어가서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네. 근데 어, material을 가지고 이렇게 그릴 수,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도 있지만 이 브러쉬 옵션 중에 이쪽에 보시면 material mode로 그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olor attribute mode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는 material의 컬러와 상관없이 그냥 원하는 색으로 바로바로 칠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대신에 얘로 이렇게 색을 칠하게 되면 material에서 색을 바꾼다고 해도 얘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material로 그림을 그리고 틴트로 다른 색을 칠한 것과 똑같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그려진 상태에서도 이 fill 값에 체크를 해주게 되면 안쪽이 이렇게 칠이 돼요. 이 정도만 일단 기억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Layer는 기본 값으로 라인이라고 이름 붙은 layer하고 fill이라고 이름 붙은 layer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름일 뿐입니다. 그래서 원하면 더블 클릭해서 이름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요. 필요 없으면 지우면 되고요. 네. 근데 포토샵처럼 이 순서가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layer 순서를 바꾸시려면 이쪽에 화살표를 눌러서 네, layer의 순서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다른 layer의 그림을 그리고 싶을 때는 이쪽에서 property에서 layer를 다른 걸 선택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Y를 눌러서 네, layer를 여기서 바로 이렇게 선택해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한 layer 안에서도 여러 개의 material을 이용해서 어, 드로잉을 할 수가 있는데 이미 이렇게 stroke를 그렸는데 이 stroke에 해당되는 material을 바꾸고 싶으면 edit mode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edit mode에서 뭐 linked selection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그다음 material에서 바꾸고 싶은 material을 선택한 다음에 assign을 선택해주면 이렇게 material이 바꾸게 되죠. 자, 그러면 layer하고 material을 사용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냥 lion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원 그려줄게요. 그리고 엔터 쳐줘야 되겠죠? 어, 색상은 검정색으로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얘는 layer를 lion, lion의 stroke니까요. 그냥 face stroke라고 할까요?
그 아래 layer 선택해가지고 귀를 그려줄게요. 그리고 얘는 ear stroke라고 하겠습니다. 그 아래 또 layer 하나 더 만들어서 이 layer는 맨 위로 올릴게요. 그리고 눈, 코, 입 그릴게요. 그냥 브러쉬 상태에서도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그리면 stabilizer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그렸는데 얘를 좀 옮기고 싶을 때는요, Edit mode 가서 자, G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 줄게요. 코와 입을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어, 칠할 수 있는 layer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Layer 하나 더 추가해 주고요. 맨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fill이라고 이름 붙여줄게요. 아까 해봤던 것처럼 그냥 stroke로 칠을 할게요. Material 들어가서요. 새로 material 하나 만들어주고 이름을 이런 식으로 색상 골라주고요. 그 다음 칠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네, 틴트로 조금 어두운 컬러로 칠해줄게요. 지금 이렇게 하면 stroke까지 이렇게 칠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잠궈주고 네, 피, 이 fill layer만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칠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코 부분은 하얀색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eye nose를 material을 다른 걸로 해줄게요. Material 하나 더 추가해주고요. New 누르고 layer에서 다른 건 다 잠궈주고 eye nose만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Edit mode로 간 다음에 눈하고 네, 이 부분을 다 선택해서요. Material 창에 가서 방금 만든 material을 선택하고 assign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Draw mode로 와서요. 여기서 fill을 체크해주고 여기다가 하얀색 색을 넣어줘야 되겠죠. 코가 색이 덮여버렸잖아요. 여기를 물론 다시 이렇게 좀 더 칠해주면 되겠지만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에서 코를 칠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입을 칠해주면 코가 덮어지잖아요. 먼저 코를 그리고요. 그 뒤에 칠하는 것들이 먼저 칠한 것보다 뒤로 들어가게 하는 옵션이 있는데 이 위쪽에 보시면 요 Draw Stroke on Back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얘를 눌러준 상태에서 그리면 먼저 그린 것보다 뒤로 들어가기 때문에 앞에 그린 걸 가리지 않아요. 자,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또 그려볼게요. Object mode로 나가서 Shift A 누르고 자, Grease Pencil에서 stroke를 추가해 줄게요. 자, 그리고 Draw mode로 가서 네, 기본으로 그려져 있는 얘는 지워버리고요. 자, 이번에는 음영을 좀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일단은 원을 가지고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쭉 그리고요. 엔터 쳐줄게요. 그리고 어, 얘는 outline. 자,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layer는 어, 이 stroke 없이 그냥 fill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material 들어가서 뭐 white, red 막 이런 것들이 막 생겨 있는데 다 지워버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들겠습니다. 저기 플러스 눌러서 main color 이렇게 해주고요. Stroke는 없고 fill만 선택해 준 다음에 자, 이렇게 그려줄게요. 뭐 엔터 쳐줘야 되겠죠? 어, 그리고 fill color를 라이언의 원래 컬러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금 색칠한 layer를 화살표 눌러서 메뉴 열어주고 duplicate 해가지고 복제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 위쪽에 새로 생겨 있는 컬러는 어, material을 바꿔줄게요. 여기서 material 하나 추가해 주고요. New 눌러서 얘는 fill shadow라고 해주겠습니다. 얘도 stroke 없이 fill color를 앞에 것보다 조금 어둡게 이렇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어두운 컬러로 이렇게 색을 칠해줬어요. 그 layer의 마스크 기능을 활용해서 shadow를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하는 건데요. 어, shadow를 layer를 밑으로 이렇게 보내주고요. 자, 다른 것들은 자물쇠를 채워주고 메인 컬러만 자물쇠를 열어준 다음에 Edit mode로 가서 전체 선택하고요. G 눌러서 옆으로 이렇게 빼줄게요. 그리고 다시 Object mode로 와서 지금 메인 컬러 layer의 아래쪽에 보시면 마스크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얘를 선택해주고 그 다음 열어서 플러스를 해주는데 어, shadow 컬러로 만들어진 layer 있죠. 그거를 선택해주면 이런 식으로 네, 마스크가 걸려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 shadow가 더 너무 짙다 하면 뭐 shadow 컬러에 있는 material을 조금 밝게 이렇게 해줄 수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마스크 기능을 활용한 네, shadow를 이렇게 넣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그리즈 펜슬의 기본적인 tool 사용 방법을 알아보고 간단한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그리즈 펜슬에서 애니메이션을 표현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